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수요일. 네, 책 읽는 부자아빠 염쌤의 이십 가지 긍정 확언을 다 함께 외쳐 빡! 이전에 오늘은 사랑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의 기술. 어, 에리히 프롬이 지은 사랑의 기술, The Art of Living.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옛날부터 읽고 싶었는데 사실 제가 결국 까먹고 읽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사랑에 대해 얘기하기엔 제가 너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 자신에게도 큰 도전이 되니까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오프닝부터 되게 좋아요. 결국 사랑은 기술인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이라면 뭐가 다르냐면요, 감정을 넘어서서 지식이랑, 그러니까 배우는 거랑 노력이 요구된다는 거죠. 어떠한 기술을 배울 때, 우리가 공장에서 어, 일을 할 때, 아니면 납땜을 할 때, 그죠? 아니면 뭐 벽돌을 쌓을 때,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일들 특히 보시면은 또 몸으로 한 거 외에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으면 의사가 치료를 할 때도 그렇고 그냥 치료가 되는 게 아니라 엄청난 공부와 또 엄청난 실천과 이게 요구되듯이 사랑은 기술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대부분이 감정에 취하는 게 많으니까 그 감정이 너무 좋거든요. 저는 뇌과학을 공부하면서, 뇌과학을 공부하면서 뭘 알게 됐냐면 사랑의 감정조차 도파민이 나온다는 이 물질로 이해하니까 조금 더 훨씬 쉬워진 것 같아요. 감정이 아니라 물질, 물질. 그러니까 이 도파민이 나올 때 행복이라고 착각할 수 있는 즐거움이 오죠. 그래서 이게 없으면 죽은 것 같으니까 도파민을 강제로 주입하는 게 게임도 될 수 있고, 그저 자극적인 거, 뭐 음란한 게 될 수 있고, 선정적이고 폭력적인 거, 심각해지면 마약까지 하는 거겠죠. 도파민이 나와야만 행복이라고 느끼니 불행이 막 고통과 우울이 없어지는 일시적인 느낌. 근데 여기 보면요, 어, 세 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왜 그러면 사랑을 기술처럼 이렇게 배울 필요가 없겠다라고 느끼는 이유가 있대요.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사랑이라는 걸요, 내가 이제 사랑하려고 하는, 사랑을 하고 액션을 취하는 그 적극적인 게 아니라 나는 사랑받는 거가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사랑을 받지? 어, 어떻게 하면 사랑을 받지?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랑스러워지지? 하니까 그 외모를 꾸미든 아니면 남자가 능력을 갖추든, 그러니까 애를 쓰는 게, 사랑하려고 하는 게 다 이런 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 어떻게 아내를 어, 뭐 기쁘게 해주고 아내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경청해야지, 이런 기술이 아니라 내가 더 일을 잘하고 멋져야 아내에게 사랑받고 인정받으니까 초점을 너무 다른 곳에 가는 거죠. 또 하나, 두 번째는 사랑이라는 걸요, 대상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건 어, 사랑한다는 것 자체는 되게 쉬운데 내가 그저 대상을 못 찾았다는 것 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상 찾는, 물건 찾듯이 대상을 찾는 거에 급급한 거예요. 어, 이게 굉장히 잘못됐죠. 또 마지막, 마지막 세, 세 번째를 좀 길게 하고 싶은데, 사랑을 어떻게 어, 착각하냐면요, 사랑을 그때 처음 했던 최초의 그 뜨거운 감정 있죠. 엄청난 그 도파민이 분출됐던 그거랑 내가 지금 그 마음이 없다면 아, 사랑하지 않는구나라는 혼동. 제가 맨 처음 얘기한 건 좀 비슷하죠. 사랑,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랑을 하게 되는 최초의 경험과 사랑하고 있는 지속적인 상태, 혹은 좀 더 분명하게 말한다면 사랑에 머물러 있는 상태를 혼동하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뜨겁게 했던 그 엄청난 친밀함과 깊이 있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갈수록 줄어들죠. 그러면은 어때요? 적대감, 실망감, 권태감이 생기면서 최초에 흥분했던 그 마저 없어져요. 그러면 서로 미쳐버렸던 그 열정적인 게 우린 사랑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이제 이러지 않으니까 사랑하지 않는 건가? 아니요. 우리가 만약에 그때 그 뜨거운 거를 사랑으로 착각했다면 그때 우리가 얼마나 외로웠는지만 보여주는 뿐이래요. 어, 제가 제 아내를 만났던 시점에는 그 단계가 없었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listen to my heartbeat 막 심장 뛰고 막 그런 게 <laughs> 없으면 죽은 게 아니라, 저는 결혼하고 감사한 건 어떻게 이 아내를 더 다른 관점으로, 도파민이 막 나오는 listen to my heartbeat은 아니지만 어떻게 그 날날이 더 아내가 사랑스럽고 더 좋지? 이 이상한 알 수 없는 차원의 감정을 느끼거든요. 그게 어, 놀라운 결혼의 신비인 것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어, 사람들은 사랑보다 쉬운 일이 없다는 태도를 가지면 어떻게 돼요? 엄청난 기, 희망과 기대 속에서 시작됐다가 반드시 실패로 끝나고 마는 이거를 아, 모르겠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그 태도를 잘 가져야 되는데, 근데 만약에 사람, 어, 만약에 사랑 말고 다른 것이었으면요, 내가 실패를 했다 쳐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왜 실패했지? 뭐 문제가 뭐였지? 원인을 찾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지? 막 찾다가 정 안 되면 아, 이거 하지 말자. 어, 기술이라면 그렇게 하죠. 근데 사랑은요, 포기란 게 안 되니까 <laughs> 사랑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실패를 극복하려면 반드시 의미를 찾아야 된다. 사랑의 의미를 배워야 된다. 그 사랑이 기술이라는 걸 깨닫는 거죠. 마지막 의사, 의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의사. 기술, 어떤 의사랑 적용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의학 기술을 처음엔 지식을 당연히 쌓아야 되죠. 최선을 다해 쌓아서 공부를 엄청 하지 않습니까? 의사분들이. 하고 그 다음에는 어때요? 레지던트가 되고 실천을 엄청 해보죠. 숙련을 해서 나중에는 병원을 차리고 할 정도의 이 두 가지를 다 갖춘 사람이 되듯이. 근데 우리가 직업적으로 성공하려고 돈을 벌려고 안정을 추구하려고는 죽을 힘을 다하는데, 사랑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 두 가지 지식과 그, 어, 실천을 안 배우는 거예요. 이게 제, 저에게도 중요한 과제 같습니다. 오늘 저도 아, 특히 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매번 넘어지는 저 자신을 보면서 낭만에 시달렸지만, 아, 이거 기술이다. 아이를 사랑하는 것도 기술이구나. 내가 지식을 위해서 여, 어, 책을, 육아책을 보고 영상을 보고 이렇게 훈련했지만 또 하나는 실천하면서 계속 실패하는 겁니다. 의료사고를 내고, <laughs> 네, 누구 돌아가시기도 하고, 뭐 돌아가시면 안 되지만 그런 식으로 하다가 아이에 대한 것도 길러지지 않을까. 사랑의 기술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좋은 책이죠. 기대가 된 책이어서 계속 읽겠습니다. 자, 이제 어, 긍정확언을 외치고 오늘 끝나게 힘차게 끝내보겠습니다. 일. 나는 책 읽고 남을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부자가 됐다. 이. 나는 외벌이에 다자녀 아니지만 딸의 어린이집 등록 길이 열렸다. 정직하게 기다리면 뭐든지 하나님 은혜가 넘쳤다. 삼. 아들 딸이 어릴 적부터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서 자기 길을 찾아갔다. 사. 내 회사는 모두 행복하고 프로답고 일 잘하는 독서 경영하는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아빠이자 남편이 됐다. 육. 나는 올해 천만 원, 내년에 삼천만 원에 십일조를 해냈다. 칠. 나는 매달 백만 원씩, 내년에 오백만 원씩 선교 후원했다. 나미비아, 캄보디아, 앵구, 우리 형, 씨씨씨, 우리 처남, 간사 모두 내가 후원했다.
팔. 헨리 나우엔처럼 강의 글쓰기 모두 잘하는 강사이자 작가가 됐다. 구. 올해 전자책 발간해냈다. 내년엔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됐다. 삼 년 안에 전세계 베스트셀러 삼에서 삼십 개국 언어로 퍼져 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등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 되어 전세계 영어로 찬양 집회 인도를 다녔다. 물론 무조건 겸손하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 받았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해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오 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 지었다. 십사. 칠 년 안에 강남 건물 두 채 얻어서 착한 임대료로 사람들을 무진장 도왔다. 십오. 올해 유튜브 이만, 내, 내년 오십만 명 찍었다. 십육. 블로그, 카카오 브런치, 인스타그램 모든 곳에서 인플루언서가 돼서 선한 영향력 끼쳤다. 십칠. 전자기기가 판이, 판을 치는 이 시대에 우리 아이들은 창의력과 공감 능력을 먼저 기르게 몸으로, 삶으로, 행동으로 하게 하고 스마트폰 게임기는 하나님이 적합한 시기에 사주셨다. 십팔. 이로운 일을 위한 새 사업 아이템이 날마다 넘쳤다. 십구. 내년까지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에서 뒤처지지 않는 재테크 전문가 됐다. 이번 주 주일에 있는 어, 증권투자 권유 대행인 그냥 백 점 합격했다. 그리고 구월 이십사일 투자 권유 대행인도 백 점 합격해냈다. 쓰임 받았다. 금융업도 제대로 배웠다. 이십. 내년부터 축구 선교를 시작해냈다. 음바페 기다려라. 이십일. 이 모든 긍정확언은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 힘차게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이제 가을이 되는데 팔월 마지막 마무리 잘하시고 우리 남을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부자가 다 같이 되시고 사랑은 기술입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지식을 쌓고 실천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가장 사랑을 잘하는 멋진 우리 어 팬들, 팬이 아니라 우리 어, 멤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파이팅! 내일 또 만나요.